군대 가신 민재쌤께 친하신 도현쌤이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민재쌤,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지난번에 도현쌤이랑 역동적인 포즈의 가재 개체 표현을 한번 했었잖아요. 그쵸? 오늘은 뭘 볼 거냐면 한창 펜튜브에 자주 나오시던 민재쌤이 계세요. 군대를 가셔서 지금 이제 안 나오시는데 그 민재쌤이 얼마 전에 휴가를 나오셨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나오셔가지고 왜 이거 그림 안 올려주냐고.
맞아요. 떼쓰고 갔잖아요.
<laughs> 네, 이 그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림을 한번 오늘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이게 도현쌤이 그린 게 아니니까 그림에 대해서 뭐 자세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실은 항상 느끼는 게 이렇게 제가 항상 촬영을 하지만 항상 너무 비슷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럴 때가 있어요. 그쵸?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입시 그림인데, 거기에 맞추면 그냥 맨날 하는 얘기밖에 못 할 것 같아요.
그건 또 맞아요. 사실 지켜야 될 건 똑같고 이것만 잘 지키면은 그림 잘 그릴 수 있는 거니까 사실은 묘사 잘하고 뭐 어두움 쪽에 이런 거 잘 떨어뜨려주고 이런 게 사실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맞아요. 사실 학원 학생들도 아마 학원에서 맨날 선생님들한테 비슷한 얘기만 듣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새롭게 지난번에 댓글 Q&A를 한번 했었잖아요.
네.
그런 걸 연장선으로 지난번 가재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한번 보면서 그거에 달린 좀 질문을 좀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댓글을 한번 쭉 볼까요, 쌤?
네.
우선 첫 번째부터 질문이 달렸어요. 고양이같이 털묘사 많이 해야 하는 건 어떻게 그리시는지 궁금해요. 이런 묘사거리가 많은 것들. 사실 생물체의 털묘사가 진짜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털묘사는 일단 앵무새 할 때도 약간 조금 다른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처음에는 붓자국 내주면서 약간 밑톤부터 딱 깔아주고 가야 돼요.
네. 아, 맞아. 앵무새를 하셨었어요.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붓자국으로 밑톤을 내주는 게 그냥 다른 개체처럼 밀어버리거나 아니면 괜히 털을 자세하게 묘사하면서 톤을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중간 정도의 그런 톤 깔기?
그거 얘기해도 돼요?
뭐요?
그 수민 쌤이 그리신 고양이 있잖아요. 털 시리는 그거 참고해도 좋을 것 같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위에 띄워드릴게요.
지금 선생님들 영상 찍어놓은 거 목록 보니까 고양이 그리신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자세한 고양이 얘기는 끝에.
거기서 네, 하는 걸로 하고 수민쌤 고양이도 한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댓글에 대답해주시니 너무 좋아요. 어두운 개체 표현도 멋지십니다. 어두운 개체 표현 되게 멋있었어요. 이게 어두운 개체 안에서 밝음 중간 어두움 표현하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쵸?
네.
뭐 한마디 해요.
감사합니다.
다음 또 칭찬이에요. 가재가 색감이 어두운데 예쁘네요. 근데 이제 어두운데 예쁘기가 쉽지 않은데 선생님, 블랙 개체를 잘 채색하는 팁 하나만 나온 김에 말해주세요.
블랙 개체요?
네.
블랙 개체도 밝음, 어둠 중간에 조금 생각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학생들 하는 거를 종종 보는데 다 어둡게 칠해놓고 화이트로만 찍어가지고 표현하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아, 맞아요. 그런 친구들 있죠.
약간 톤으로 조금 차이를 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그 다음 역동적인 리듬감에 예쁜 묘사까지. 네, 칭찬 감사합니다.
칭찬 감사합니다.
네, 설마 했는데 가재가 나왔습니다. 이 영상 보길 잘했네요. 감사해요.
아, 네, 남서울대에서 진짜로 나왔더라고요.
가재가 나왔나 봐요. 아, 정말요? 이때 남서울대에서 나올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쌤이.
맞아요. 저희 약간 성지순례 하러
<laughs> 진짜.
이 친구 스시 잘,
아유, 잘 되길 바랍니다. 허니밤님. <laughs> 그러면 그 다음 멋져요. 또 칭찬. 정갈?
아, 이거는 편집 실수.
이거는 제가 실수를 했네요. <laughs> 정갈이 아니라 가재네요, 가재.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 사실.
맞아요.
그리고 솔직히 채색하는 것도 좀 비슷하잖아요? 그쵸?
그렇죠.
갑각류에 이렇게 발 달린 거. 자, 그러면 군대 가신 민재쌤께 친하신 도현쌤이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민재쌤.
자, 싹둑.
그러면 민재쌤의 이클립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민재쌤이 돌아오는 그날까지 기다리면서 저희는 다음에 댓글 요청이 있었던 브로콜리랑 목장갑 그림을 쌤이 그려주셨어요. 진짜 예뻐요. 그쵸?
네.
그래서 그 그림으로 돌아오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